자, 이번에는 시간상 재보궐선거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내일입니다. 사전투표는 끝났고요. 서울시 교육감 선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워낙 유권자가 많아서 서울시 교육감의 투표율은 사전투표율은 매우 저조합니다. 그래서 낮을 뿐인데 나머지 네 곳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남 영광은 43%가 넘고요. 곡성도 40%가 넘습니다. 먼저 이번 재보궐선거가 미칠 태풍급, 허리케인급 영향 각 지역별로 먼저 분석합니다. 교수님 먼저 영광으로 가봅니다. 어떤 상황인가요?
영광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여론조사 기관마다 좀 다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현상은 진보당의 이석화 후보의 약진이에요.
예. 깜짝 놀랐습니다.
진보당의 이석화 후보가 사실 모든 여론조사에서 오히려 조국 혁신당의 정현 후보인가 이분을 갖다 아주 근소한 차이지만 장현 후보를 갖다 제치는 거로 나와 있단 말이죠.
예. 장현 후보. 네. 그러니까요.
그건 아주 이례적인 게 조국 대표가 내려갔잖아.
예. 그러니까요. 월세 살고 있어요.
내려가가지고 월세살이까지 하는데도 그런 현상이 이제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민주당에서 이제 바짝 긴장하고 있는 게 만약에 여기서 뺏기게 되잖아요. 지금 호남이 지금 3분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후보가 당선된다 하더라도 30%가 남짓으로 된다는 얘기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70%는 등 돌렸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선택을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민주당한테서는 굉장히 이게 뭐예요? 타격이 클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은 결국은 뭐냐? 민주당이 우리를 배신했다라기보다도 이재명 체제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또 낙선을 해버려. 이러면 진짜 타격이 큰 거죠. 이건 바로 뭐냐.
예.
호남이 인구수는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그래도 민주당에서는 뭐 대선 후보가 되건 뭐가 되건 간에 결재는 거기서 받거든. 최종 결재는 딱 받는데 거기서 민심이 흔들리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면 이제 파장이 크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요. 예. 아.
거기서 이상한 일이 벌써 발생하면은 큰 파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아. 굴비마저도 마음을 주지 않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부랴부랴 내려가가지고 거기가 당 대표가 쌍포가 떠버린 <laughs> 군수선거에 불과한데, 그러니까 대선급 후보가 그냥 둘이 떠가지고 하는데 그 둘 사이에서 아주 약진을 하고 진보당 후보가 쫙 왔다라는 겁니다.
네. 아하. 대선입니까 이게? 아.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인데 거기가 왜 그러냐면은 그 영광 지역이 전통적인 민주당 그 지역은 아니래요.
예. 아.
거기서는 옛날부터 그 색깔보다는 주로 이제 지역과 밀접해 있는 후보 중심의 무소속들이, 그러니까 이런 식의 민주당 국힘 이런 정치 프레임에 의해서 민심이 좌지우지 되지 않는 곳이라 그러더라고요. 애초부터. 그래서 무소속 후보가 많이 당선되는 그런 곳이래요.
예. 아.
그리고 그런 상태 속에서 이 진보당은 뭐냐면은 이게 진보당이 이제 NL 세력이잖아요, 이른바.
예.
NL 세력이고 NL 세력이 기본적으로 이제 김일성주의인데 김일성주의 이전에 뭐냐면 그 원형은 사실 마오주의예요.
National Liberation입니다. 네. 아.
마오쩌둥주의예요. 그러니까 마오가 그 대륙을 갖다가 석권했잖아요.
모택동. 네.
그게 이제 대중노선이거든. 대중노선이란 건 뭐냐면 민심을 사는 거야. 그러니까 군사적인 것에 대한 정치적인 것의 우위야. 군사적으로는 군사력은 딸리지.
예.
국민당군한테 딸리는데 정치적으로 민심을 사거든.
어.
그래서 일화가 있는데 연안장정이라고 이제 국민당군한테 쫓겨가지고 저 구석까지 도망가잖아요.
대장정입니다. 네.
대장정을 할 때 그때 이제 사람들이 민가에 가가지고 닭을 한 마리 와가지고 마오한테 갖고 와서 이거 갖고 왔다가 우리 주석님 드셔야 되지 않느냐.
예.
우리 혁명의 지도자니까.
어. 치킨이네요.
근데 마오가 그 닭을 딱 들고 어디서 갖고 왔냐 해서 직접 가서 그걸 다 돌려주면서 죄송하다고 했다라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은 그 아주 대중들 사이에서 소문이 쫙 퍼지는 거지. 그럼 난리가 나서 막 인민들이 막 지지받고 뭐 이런 거거든요.
난리가 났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원래 김일성도 잘했어. 잘했고. 근데 이런 노하우들을 이제 얘들이 받아들인 거거든요.
예.
그래서 대중활동을 참 잘해.
음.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가가지고 뭐 농활 가듯이 가가지고 집안 심부름을 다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가가지고 뭐 문도 고쳐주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그러니까 민생 차원의 아니 근데 잘하는 거지.
예. 살짝 혹세무민 같기도 합니다. <laughs> 예예예.
나는 뭐 그게 어떤 정치적 배경에서 비롯됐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 유권자들한테 잘하는 거잖아요.
예예. 그러네요. 예.
유권자들은 잘하는 거니까 난 그거 평가해야 된다고 봐요.
예.
그 사람들의 마음에 안 들지만.
어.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꽉 잡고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지역에 누가 있냐면 전농이라고 있거든. 거기 농촌 지역이잖아요.
아. 예.
전농. 그러니까 민노총이 있듯이 이쪽에 전농이 있는데 이 세력을 꽉 잡고 있는 게 또 이들이거든요.
그렇죠. 있습니다. 셉니다. 셉니다. 예.
그러니까 이들이 기층 민중 조직을 갖고 있는 거야.
아.
그다음에 이들이 정말 대중노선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민심을 좀 울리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진보당에서는 굉장히 up된 거죠.
아.
요번에 정말로 민주당과 겨뤄서 <laughs> 호남에서 꺾고 올라갈 수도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예. 야.
저는 이거는 그 비판하고 싶지 않아요.
예.
나름대로 자기들의 성과지. 조직 운동을 그렇게 성실히 해왔고, 그다음에 실제로 선거 운동도 그렇게 성실히 한 거고, 그런 후보가 당선되는 건 나는 그 정치 세력은 내가 강하게 반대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지금 하는, 그래서 그들의 선전에 대해서는 이렇게 비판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 예. 교수님, 진보당의 선전에는 이재명에 대한 불만, 조국에 대한 또 불신, 이것도 깔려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 것도 이제 깔고 있으니까 그 틈을 탄 거죠.
예.
그러니까 이들이 이게 먹혀 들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하.
아무리 잘해도 호남에서는 아무리 잘해도 아이 그래도 마지막에 이렇게 됐단 말이죠.
아. 음.
근데 진보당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그래도 민주당이 호남에서 갖고 있는 위상이에요.
만약에 진보당 후보가 된다거나 민주당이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이게 사실은 진보당도 그렇고 조국혁신당도 마찬가지. 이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거든요.
예. 음.
쭉 따라 올라갈 것까지는 해. 근데 이걸 딱 앞질러 버리잖아.
음.
그럼 사람들이 이러다가 또 민주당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아.
감당 안 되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선거운동을 딱 하면서 보통 선거운동은 딱 앞지르는 순간에 상대를 탁탁 때리고 딱 앞서 나가야 되잖아요.
아.
근데 그랬다가는 다시 뚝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매모호하게 우리는 우당이에요.
음.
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상대 후보한테. 여기도 좀 마찬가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과연 그것까지 돌파해낼 건가 이들이. 그건 두고 봐야 되는 거고, 만약에 돌파를 했는다면 여기서 이변이 일어나는 거고, 사실 그건 예견된 이변이고 사실 이변도 아니지.
음. 예.
오히려 이제 그렇게 못하는데 민주당이 계속 거기서 그렇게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 것 자체가 좀 이변이지, 이상한 현상이지.
어. <laughs>
어쨌든 어떤 의미에서 이게 정상화되는 거죠.
예.
정상화되는 과정이긴 한데 그러면 이제 이재명이 받는 타격은 엄청나게 큰 거고, 반면에 이제 금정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예요.
예. 부산 금정으로 가봅니다.
금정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여기가 누구 텃밭입니까?
거의 국민의힘의 텃밭이죠.
국힘의 힘의 이제 텃밭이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후보가 그 단일화에 성공을 했거든.
단일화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예.
이재명이 내려가서 움직이고, 그래서 조국이 내려가서 같이 움직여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사실 여론조사를 보게 되니까 단일화 이후에 효과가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 전까지만 해도 여론조사에서 근소하게 이제 앞섰는데 국힘이 이제는 그 후로는 이제 크로스된 여론조사가 팽팽하게, 아주 물론 이제 오차 범위 내에 있지만 팽팽한 상태 속에서 그들의 우위가 여러 여론조사에서 사실 확인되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 또 문제가 뭐냐면은 그쪽 지역은 또 그렇대요.
음. 팽팽합니다. 예. 예. 음.
원래 또 투표 까보면 여론조사랑 다르더라고요.
<laughs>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래도 하고 하면서 조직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조직표. 예. 예.
근데 여기는 사실 투표율이 그 뭡니까, 사전 투표율이 26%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조직표가 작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예예. 음.
그러니까 소수의 조직된 힘이 사실 굉장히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거죠.
본 투표일 날 투표율이 얼마나 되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예.
영광하기 힘들 것 같아.
아.
왜냐하면 이미 40%가 <laughs> 해봤거든.
그러니까요.
할 만한 사람 다 했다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투표율이 높아진다라는 사실 조직 투표가 힘을 발휘하기 힘들고, 거기서 장점을 갖고 있는 그 진보당 후보가 사실 선전하는 데는 아무래도 제한이 있다라는 거죠.
예. 어. 예.
어쨌든 여긴 굉장히 재밌게 됐어요. 누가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민주 아니면 이제 진보 둘 중에 이제 사실은 조국 혁신당은 사실 좀 밀려난 것 같아요.
음.
내가 볼 때 기세라든지 이런 면에서 결국 상징적인 것은 그래도 민주당이 수성을 하느냐, 아성을 깨고 진보당이 약진을 하느냐.
예. 음.
지금 바람을 탄 건 진보당이거든. 그 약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금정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냐면 불리해요 지금.
예. 음.
왜냐? 대통령 지지율 보세요.
아.
25%에 25%. 부정평가가 71%고 심지어 TK에서도 지금 부정평가가 우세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이런 상태에서 이런 당에서 어떻게 선거운동을 해.
음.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아니 대표가 좀 딱 얘기를 하면 말을 좀 들어줘야지.
독대도 안 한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 독대를 하려면 언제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선거 전에.
선거 전에 해야 되는데 그 이후에 하겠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것이 의미하는 바라 너 그거 한번 당해봐라. 그다음에 만약 거기서 너 지면은 그때 보자. 계산은 그때 할 거야.
독대? <laughs>
그 이후에 독대하게 되면 힘이 실리겠습니까? 만약에 패배를 하게 되면 이런 상태라는 거죠.
예. 음.
그런 상태 속에서 그 지지자들의 사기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과연 투표장에 나올까? 그러니까 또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변수가 뭐냐면 누구죠? 그 누구의 이름이 김영배 의원.
아. 네.
쓸데없는 말을 했잖아요, 거기서.
예.
이게 다 저 누구야? 너희들 책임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 선거를 보게 되면은 생각해 보세요.
음.
금정하고 인천 강화는 지자체장이 그냥 단순하게 사망한 거예요.
음.
어떤 실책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네요. 네네.
근데 분명히 근데 문제는 뭐냐? 곡성하고 영광은 뭡니까?
다르죠. 예.
선거법 위반이에요.
예.
<laughs> 부정선거고. 그다음에 서울시 교육감 선거는 뭐예요? 조희연. 그것도 유죄 판결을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사고는 지들 때려 친 거고.
그래서 재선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재선거를 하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선거비가 더 드는 건데 그건 누구 책임이야?
예. 음.
민주당 책임이거든. 그다음에 앞에 인천 강화나 금정은 사실 국힘 책임은 아닌 거지. 왜? 그냥 그 지자체장이 그 자연사한 거거든.
그렇죠. 거리에 따라서. 네.
그거 어떡할 거야, 그거를. 그런 문제라는 거죠. 근데 이건 분명하게 자기들의 실책이란 말이죠. 그다음에 원래에 따르게 되면 자기들의 실수 또는 오류, 잘못으로 인해서 빈자리가 났을 때는 원래 후보 안 내는 게 그들의 원칙이었단 말이야. 다 냈잖아, 지금.
음. 그러네요, 진짜.
그래놓고서 앉아가지고 뒤집어 씌운 거지, 앉아서 김영배가.
예.
가서 김정에 가가지고 국힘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고 그 선거비가 어쩌고저쩌고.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말이 안 되니까 유가족들이 이제 발끈한 거지.
예.
마치 우리가 여기가 무슨 우리가 죄를 지어가지고 뭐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된 것이냐, 명예훼손을 했다 해서 난리가 난 거고.
음. 그러니깐요. 예.
그게 이제 금정 그 지역 구민들의 지역 주민들의 이제 감정을 자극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분노가 또 어떻게 표출되느냐, 그건 또 다른 문제겠죠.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서울시 교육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조희연 전 교육감의 사법 처리에 따라서 대법원 선고에 따라서 치러지는 선거인데 판세를 보면 그렇다고 해서 보수 후보가 유리한 것만도 같지 않아 보입니다.
이게 진보, 이게 지금 재밌는 건 뭐냐면 교육감들이 이제 반반이거든요.
예. 음.
국힘 계열하고 민주 계열이 이제 8-8, 8대 8인데 여기서 이제 하나에 따라서 힘이 이제 서울은 또 워낙 크잖아요.
아.
우리 대한민국 인구의 뭐 거의 뭐 한 3분의 1 정도가 여기, 4분의 1 정도가 여기 살고 있고.
예. 상징성도. 예.
그런데 지금 뭐냐면은 진보 쪽 후보들이 이른바 이제 단일화를 했어요.
음.
단일화는 이후에 이쪽은 단일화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플래카드를 보니까 두 개가 걸려 있는 것 같아. 진보 쪽에 이제 단일화 조전혁이 있겠고 또 한 사람이 딱인데 거기에 저는 온건 보수, 그러니까 중도 보수인가 중도 보수, 온건 보수라고 이렇게 했더라고요.
예. 음. 중도보수 윤호상이 있을 겁니다. 예.
거기 이제 단일화가 안 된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진보 그쪽도 다 민주당 쪽 단일화도 사실 좀 늦게 이뤄져 가지고 투표용지가 이제 인쇄된 다음에 했기 때문에 그 효과는 아무래도 떨어진다라고 한다고 해도 사실상 여론조사를 보게 되면 오차 범위 내에서 거의 비슷한.
예. 예.
그런데 사실은 민주 쪽이 조금 앞서 있는.
음.
근데 여기도 투표율이 워낙 낮기 때문에 조직 동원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사전투표율이 지금 8%밖에 안 됩니다.
5%밖에 안 되고 다 해봤자 20% 선거 높을까?
네. 아.
나 같아도 별로 이렇게 투표하고 싶은 생각이 없거든요. 왜?
예.
누구 찍어? 그렇잖아요.
예.
한 사람 앉아가지고 옛날에 뭐 그 전교조 뭐 명단 발표해가지고 또 벌금 내고 막 이랬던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들은 뭐 보니까 또 친일 청산이 어쩌고 뭐 다 난리가 났더라고요.
예. 음. 아. 예.
이게 애들 교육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음.
결국 이제 그 문제거든요. 시험을 보느냐 안 보느냐의 문제잖아요. 결국은. 초등학교 애들 시험을 안 본다. 나 처음 알았거든.
예.
그렇게. 그래서 애들이 나중에 중학교 내가 시험 딱 보고 부모들 멘붕이 온다는 거예요. 딱 보고.
<laughs>
근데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예.
그러니까 시험이다라는 게 물론 너무 시험에 너무 경쟁을 갖다 강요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애들이 지금 제대로 배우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는 상태를 갖다 몇 년간 방치한다는 게 과연 옳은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근데 이런 이슈를 가지고 좀 싸웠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슈를 가지고.
음.
근데 지금 그런 이슈는 안 되고 이게 진보냐 보수냐.
예.
그래서 교육감 선거에 뭐 진보가 어디 있고 보수가 어디 있고 이거 참 좀 이상해요. 다 지금 보게 되면 사실 정당 선거잖아요. 지금 정당 선거로 나와서 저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큰 뭐 대표성을 가진 선거가 아니라서 별로 언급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깐요. 예. 왜 이념을 예, 정당을 들이대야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발 나오는 사람들도 좀 이념적인 사람 좀 안 냈으면 좋겠거든요.
아.
그러니까 하나 오면은 뭐 요번에도 보니까 한강 것도 배제하고 막 이렇게 되잖아. 어? 한강 서적도 배제하고 좌파 서적이라고 막 이런 미친놈들을 앉아가지고 그거 앉혀놓으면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이념에 환장한 놈들은 좀 알아가지고 알아서 지들끼리 정치를 하든 말든 하고 교육은 좀 그런 이념 색채가 없는 사람들이 정말 교육 전공자들이 나와서 좀 교육감 같은 걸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